슈카이브입니다. 아버지께서 적그리스도 정부가 출범 후에 일어나는 무서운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이제 곧 있을 휴거 후에 있을 적그리스도 정부, 세계 단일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어떤 일들이 자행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슈카이브야, 적그리스도가 본격적으로 세계 단일 정부를 출범시키게 되면 AI가 모든 것을 감시하게 된다. AI가 생각했을 때 사람들이 이제 이상한 생각을 하거나 정부의 기조에 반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면 즉각 심정지를 내린다. 이런 말씀을 아버지께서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는 여러분들은 이제 계속 잘 먹고 잘 살고 예쁜 옷 입고 좋은 데 놀러 가고, 응? 가족들과 알란한 이러한 이제 생활을 하면서 좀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출세하고 더 성공하고 좋은 집 이사가고 뭐 이런 걸 이제 생각하고 꿈꾸고 그것을 또 이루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제 살고 있는 와중에 어둠들은 아주 무서운 것들을 다 준비해 두었습니다. 지금 이제 세상 곳곳에서 지금 전쟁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뭐 중동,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중국과 대만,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전쟁이 벌어질 텐데, 자, 이러한 전쟁이 벌어지는 이유도 겉으로 봤을 때는 국가 간의 전쟁이지만 이제 전 인류들이 이제 두려움과 공포에 빠지게 하면서 위축되게 하면서 우울해지고 침울해지고 이렇게 내면이 이제 어두워지는 겁니다. 침울해지는 상태에 만들어 놓고, 그러면 이제 우리 인류들은 어둠들이 하는 이제 이러한 또 다른 이런 이제 그러한 계획들의 실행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이제 먹고 사는 것, 사느냐 죽느냐 이 문제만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둠들은 지금 얼마나 무서운 일들을 준비했는지 해놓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전쟁이라는 것도 일부러 이제 그들이 이제 어떤 우리 인류를 억압하고 인류를 정말 그 어떤 벌레보다 더 못한 그런 이제 존재로 생각하기 때문에 옛날에 그 일본군이 이제 731 부대 운영하면서 중국인들을 뭐 대상으로 엄청난 그런 생체 실험을 했습니다. 그것보다 더 무서운 그런 일들이 이제 자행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이제 적 그리스도가 이제 본격적으로 세계단일 정부를 출범시키는데, 이제 이 정부가 이제 들어서게 되면 AI가 인공지능이 모든 것을 감시하게 된다. 그리고 사람들 가운데 이제 이상한 행동, 이상한 생각, 이러한 것을 이제 한 자들이 있으면 바로 심정지를 내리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상한 생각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정부 정책에 반대하거나 아니면 이제 그 정부 뭐 이제 국가 지도자나 아니면 이제 그 위에 있는 그런 뭐 있잖아, 뭐 높은 위치에 있는 그런 자리 있는 사람들을 살해하겠다, 암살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즉시 바로 양자를 이용해서, 양자를 이용해서, 양자를 이용해서 심정지를 내립니다. 이 심정지를 어떻게 내릴 수 있는가 하면, 이제 현재까지도 사람들이 몸속에 이미 이제 특수 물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자, 팬데믹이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전염병이라는 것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정 집단이, 미국의 특정 집단이 재벌, 제약업체 이런 집단이 이제 이 팬데믹을 다 개발합니다. 개발했고, 그리고 이 팬데믹을 다 이제 극복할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또 백신도 다 만들어 두었습니다. 만들어 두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 이거 이제 전염병이 백신, 팬데믹이 오기 전에도 이제 빌 게이츠가 미리 그랬잖아. 3, 4년 전에. 지금으로 치면 한 5, 6년 되겠네. 빌 게이츠가 한 말이 있어요. 뭐 3년 후에 팬데믹이 올 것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이다. 그것을 예측을 했는데, 지가 뭐 예언가도 아니고 무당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예측을 한다는 거야? 다 이미 그것을 이미 다 계획되어 있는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팬데믹이라는 것은 이미 또 여러 차례 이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올 겁니다. 또 그것에 대한 또 이제 약도 치료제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팬데믹이라는 이런 걸 쫙 이제 이 균을 딱 뿌려놓고 전 세계 국가 인류들이 죽어나가고 고통스러워하고 두려워하고 불안과 공포로 떨고 있을 때 이 어둠들은 이 백신을, 치료제를 공급을 합니다. 그것을 이제 또 약을 먹거나 이제 주사를 맞았을 때 또 회복이 돼. 빨리 나. 그러면 이제 그들이 이제는 정말 평화의 사도, 뭐 인류에 넘치는 그런 뭐 제약업체, 그 회사, 제약업체, 뭐 그렇게 이제 이미지가 더 씌워진다라는 거지. 그것을 그들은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AI가 모든 걸 감시하는데 이제 인공지능 AI 로봇이 곧 나옵니다. AI 로봇이 나온다. 아주 무서운 이야기죠. AI 로봇이 나오고 이제 AI 또 이제 그 로봇 견이 또 이제 나옵니다. 이란 그때 다 준비되어 있고 한데, 그 사람들은 내가 정말 많이 이제 보여주고 들려주고 하나하나라도 내가 더 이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어서 이 진리가 가다와서 이제 깨어나길 바라고 신성을 회복하길 바라고 그런데 사람들은 이제 내가 하는 이 진리에는 큰 관심은 없고 뭐 이제 빛이 보이긴 하는데 이건 특별한 뭐 특수한 그러한 이제 뭐 조명을 사용해서 그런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다른 곳에도 응? 뭐 조명이 꺼져 있는지를 다 보여주면 좋겠다. 제대로 한번 이렇게 말하는 진짜 의심 많은 도마 같은 자들이 너무 많아요. 이 사람이 2시간 전에 이제 이 댓글을 남겼어요. 읽어보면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내가 한번 읽어보죠. 요즘 셀카 스탠드에 LED 라이트가 달린 것 판매하던데요. 다른 곳들도 영상에 꼼꼼히 비춰주시면 안 될까요? 핸드폰 영상을 카메라 앞에 근접하게 대주시면 계신 자리가 어두워져서요. 세계 단일 종교를 추진하시려는 건지 궁금합니다. 예수 플러스 미륵불 플러스 차크라 용어 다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건데요. 하면서 하는데 이 자는 의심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불을 조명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 조명을 사용하지 않는다. 또 옆에 조명, 앞에 조명도 다 사용하지 않는다. 형광등만 켰다. 형광등조차도 이 큰 둥근 이 원형 이 조명 때문에 형광등 불빛이 다 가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거를 끄니까 더 이제 이렇게 환하게 나오는데 이 여자는 요즘 셀카 스탠드에 LED 라이트가 달린 것이 판매하던데 그러면서 의심을 하고 있다라는 것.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깨어날 수 있겠습니까? 깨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못 깨어나. 이 사람들은 뭐 하나 보여주면 또 이거는 믿는데 또 저것도 의심하고 저거 보여주면 또 다른 것도 의심해. 내가 UFO 내가 보여주면 있지 다 한다. 이거 뭐 조작한 거 아니냐, 빛 반사 아니냐, 뭐 아니냐, 조작한 거 아니냐, 막 그러거든? 그 또 이제 보면, 아, 뭐 UFO 맞는 것 같다, 뭐 그러거든? 그러다가 또 뭐야, 또 빗줄기 내려오는 거 보여주면 그것은 또 뭐다, 뭐다, 그리고 용구름도 그렇고 뭐다, 뭐다, 다 그러거든. 얘네들은 죽습니다. 곧 죽어요. 대재앙 때 죽습니다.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 경찰, 로봇 군인들이 이제 인류를 철저히 감시하고 통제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이상한 행동을 하면 생각하게 되면 바로 심정지를 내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안에 몸속에 들어있는 그러한 이제 물질이 이제 이 AI 통제센터로부터 감시를 받고 또 통제를 받고 또 서로 교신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바보예요. 바보가 된다는 거야. 그것을 이제 받은 자, 짐승의 표인데 그것을 받은 자들은 이 약물이 이제 이 뇌세포를 변형시키고 생각을 못하게 만들고, 안철수가 요즘 좀 어벙벙하더라. 안철수 정치인 있지. 뭐 치매 증세처럼. 그게 나는 뭔지를 알거든? 뇌 좌뇌 쪽에 뭔가 이상 있는 거, 뭐 그런, 뭐, 너 가해 하는 거 얘기할게. 난 불필요한 오해를 안 일으키고 싶으니까. 자, 그렇게 나는 알아. 전개에서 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정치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고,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자, 나를 알아본 자들은 아버지 하느님의 새나라에 올라가는 성전을 짓는데 온 힘을 기울여서 재물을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